안녕하세요. 지금 부끄럽지만 아무튼 지금 종인이랑 밥 먹으러 왔어요. 우리 식사 맛있게 하세요. 8시 50분이니까.
문규랑 도핑하러 왔어요. 도핑. 고기 도핑, 단백질 도핑. 저도 보여드려야겠어요. 이렇게 하더라고요. 잘 안 보이시죠? 먹방을 시작해보겠습니다.
어제 밤에도 인스타 라이브 했어?
응?
어제 밤에도 인스타 라이브 한 거 같던데.
어제 밤에 인스타 라이브 했어. 나는 그냥 시간 나면 해. 항상. 심심하거나. 내가 심심하면 해, 거의.
난 부끄러워서 못하겠던데.
어?
부끄러워서 자꾸.
나도 처음엔 부끄러웠거든? 한 두 번 하잖아?
생활하게 돼.
그러면 그냥 해. 이제 친해지는 거야, 이렇게. 그리고 이제 솔직히 말하잖아? 여기 들어오신 분들이 어제 들어왔던 분들인지 그저께 들어왔던 분들인지 몰라. 그냥 내적으로 친해지는 거야, 내가.
아.
그러니까 이제 무슨 말 해도 괜찮고 자연스럽게 되는 거지. 밥 먹자, 우리. 이렇게. 식사하셨나요? 저 문규랑 식사하러 왔습니다, 여러분. 엄청
<laughs> 이거 원식이가 인증샷 보냈어.
뭐?
라이브 중이네 이래.
<laughs> 원식이 언제나 보지. 변태 같아. 항상 지켜봐 볼래. 문규한테 배웠어요. 뭐만 하면 이렇게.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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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
너무 정면인가? 좀 옆으로 틀까? 좀 같이 나오게?
이거 물로 해.
좀 만들어보자. 오. 예. 직원분 오시면 바로 꺼야지. 오늘 남자다잉? 머리가?
이거 혼자 했대요. 혼자 만졌대요, 머리.
말이 되는 소리야.
<laughs> 할 줄 모르시.
남자 머리다잉? 어떻게 놔둘까?
이렇게 하면 사람이 들어오니까 좀 그렇고 이렇게 놔두는 게 낫지 않아?
그러니까 이렇게 놔둘까? 이렇게? 근데 너무 아래 있어. 멀미하시겠어, 이거 보시는 분들이.
이거를 쌓을까?
이거 봐요.
여기다 이렇게 해봐.
와인. 와인 보이세요? 와인 아무것도 모르죠? <laughs> 와인. 야, 이거 진짜 어렵다. 이거 여러분 지금 소리만 들어도 안 좋겠어. <laughs> 아, 근데 이 후추는요? 이건 뭐예요? 소금인가요?
Salt, pepper, sauce. 이상한 놈 <laughs> 갑자기 이렇게 친해지는 거 아니야?
어?
용기 내서 한 거야.
원래 이렇게 하는 거야.
내 용기 내서 평소의 모습을 살짝 보여줘.
아, 진짜 원래 이렇게 하는 거야. 여기다 두자. 이렇게 벌리서 이렇게 해야 되나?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 누가 이쪽으로 오면 나오지.
그러네.
그렇지. 이렇게 나오잖아.
댓글이 안 보이잖아, 근데.
댓글 아무것도 안 돼. 소통이 안 돼. 소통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정말 이거는 밥 먹는 거 지켜보세요 이거밖에 안 돼. 누구 오신 거 아니지? 오늘은 오른쪽 얼굴.
띵동 띵동 띵동
오늘 중요한 미팅이 있어가지고 오늘 제 미팅 상대가 있어가지고 오늘
싱싱싱싱싱싱. 미팅. 메링.
저기 밖에 계신다. 그치? 좀 이따 다시 오겠습니다. 안녕.